음, 라오스가 지금 삼십육 도, 이십육 도에서 이제 이틀 전부터 낮에가 더워졌어요. 이제 우기로 향하는 날씨.
이 영상 올리는 지금 시점은 사십 도 넘어가요.
밤에는 이십칠, 팔, 구 도. 매실 엑기스 삼십 킬로그램 십 년 전에 담아가지고 지금까지 먹었는데 바닥에 진액이 쫙 쌓여 있어요. 반짝반짝하게. 그 간장, 오래된 간장 소금이 쌓이듯이 이, 음, 매실도 밑에 그런 진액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엑기스 좀 남아가지고 올해는 어떻게든지 매실을 공수해서 매실 엑기스, 그 매실 효소를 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항아리를 비울 거예요. 그 엑기스도 보여드릴게요.
그동안
해가 길어져서 저 항아리까지,
기회가 안 맞아서 못 담았어요. 일 년에 한 번씩 담았어야 되는데.
항아리까지 햇빛이 들어오네. 이쪽, 자, 방향을 바꿔서
음.
여기서 해야겠어. 음,
올해는 느지막하게까지 시원했거든요.
소독을 해놨지요.
건기가 좀 늦게까지.
소독을, 소독을 해놨지요. 아!
근데 윤달이 일러서 이번에는 더위가 좀 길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를 딴딴딴딴. 음. <clears throat> 진액이 보여드릴까요? 진액을 보여드릴까요?
엿처럼 저렇게.
지금 조금 남았어요. 조금. 한 보시기 정도 진액을 따로
이런 과일 엑기스는 과일 엑기스 중에서 맛을 내기는 이 매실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엄청
제가 이 라오스 살면서 열대 과일로 신맛 나는 과일로 웬만한 건 다 담아봤는데
십이 년 묵으니까 묵직하네, 효소가.
매실만한 게 없어요.
십이 년 묵은
그 다음으로는 보리수. 보리수도 괜찮더라고요. 약간 오미자 비슷해가지고 맛이.
음, 일본에서는 짜게 해서 우메보시로 먹으면 소금으로 그렇게 해서 몇십 년을
오미자 매실이 제일이에요. 소금 대용으로 사용하더라고요.
대물림 한다는 얘기인가?
우리나라는 설탕으로 이런 발효 엑기스를 담잖아요.
우리나라는 이 설탕으로 대부분 효소를 담잖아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소금을, 소금, 소금으로 우메보시를 만들어서 음식에 많이 활용을 하나 봐요. 소금 대신. 그러면서 요즘에는 한국에서도 우메보시가 굉장히 유행인지 웬만한 홈식, 홈쇼핑 그 그런데 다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메보시를 어떻게 음식에 활용하는지를 한 가지 배운 게 있는데, 올해는 만약에 매실이 공수가 되면 그 우메보시를 만들었다가 활용해 보려고요.
도착했어, 도착했어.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많지.
일본에서는 그거 수십 년 된 거를 대물림해서 활용을 한다고 하거든요. 음, 일본 방송에서 한, 한 사십 년 넘은 그런
방향을 바꿔야겠어요. 나는 한, 한 보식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네.
우메보시 항아리에 넣어가지고 보관해서 대물림하는 거 봤어요.
딴딴딴.
우리나라 간장
방향을 감아야.
백여 년 넘은 거 이렇게 대물림 하듯이 우메보시도 그런가 봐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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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매실은 신맛을 아주 길게 이렇게 오래 시, 시간이 지나도 신맛을 유지를 하거든요. 근데 다른 신맛 나는 과일은
진액이 이렇게, 진액이 이렇게 덩어리로 있어.
매실만큼 그렇게 신맛이 강하게 안 나요, 나중에는.
음. 이 안에서 뭐, 아, 여기로 꽉 차게 들어가려나?
그래서 음료로 만들기에는 이 매실 효소가, 매실 엑기스가 제일 좋더라고요. 처음엔 모르고 이거를 항아리를
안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엑기스만 딸고 버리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게 아니다 싶더라고요.
주워.
저게 농축된 게 귀한 것 같아서 농축된 건 저렇게 따로 담아놨어요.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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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 이걸 버리려고 하다가 버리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리고 발효가 십여 년 넘었기 때문에 속이 탈났을 때 이걸 좀만 먹어도 속이 아주 편안해지거든요.
보약이야, 보약. 보약, 보약.
음식만한 보약이 없다고 하잖아요. 약보다.
저도 이거는 처음 봤어요. 제가 한국에서 담아서 가져온 건데 벌써 십여 년이 훌쩍 넘어가죠.
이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진액이.
꼭 도라지청 같죠?
이걸 먹어도 되는 건가?
도라지청 진, 진액.
응? 지금 효소 걸러야 될 게 두 개나 있는데 보리수 효소가 제일 매실 다음으로 보리수하고 오미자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음료수.
라오스에도 보리수가 나오는데 요즘에 보리수 나오는 철이거든요. 한 이 주 전부터 나오는데 요즘에 또 안 보이던데 끝났는지. 그 일주, 일 년에 두 번 정도 나와요, 보리수.
한 방울도 흘리지 말고.
그 보리수도 음료로 만들어 먹기 아주 좋아요. 샐러드에도 활용하고.
이건 자연적으로 이 진액이 만들어진 거야.
이 발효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예요.
버렸으면 큰일 날 뻔했지. 인생의 오분의 일이, 이 오분의, 내 인생의 오분의 일 동안 이게 발효된 건데. 십이 년 발, 십이 년 됐나? 이제. 그래서 해마다 이거를 담아서 축적을 했어야 되는데, 어, 기회가 안 맞더라고요, 자꾸.
이거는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매실 나오는 철에 공수를 해서 담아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발효 엑기스 같은 경우는 오래될수록 좋기 때문에 좀 한번 담을 때 양을 좀 많이 하는 게.
이거
저렇게 먹었는데 얼마나 속이 개운하든지.
엄청 개운해요. 이거 먹고 나면.
이런 과일 발효액을 담고 일 년, 적어도 일 년, 이 년은 넘어야지 음식에 활용할 수 있어요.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그 전에는 알코올기가 있어가지고요. 맛이 좀 덜하죠. 한 삼 년 넘어가니까 새카매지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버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속이 불편하고 부글부글 할 때 요거 한 스푼
그러니까 발효가 오래돼서
입에 넣으면 속이 개운하고 속도 개운하고.
맛이 엄청 개운해요.
이제 보리수도 걸러야 되는데.
삼십육 도
삼십육 도는 더운 것도 아니다.
엑기스하고 이 진액이 아주 가치가 있는 거네요.
지금 사십 도가 넘어가는데.
이렇게 진액이 나올 줄 몰랐네요. 엑기스 십이 년 된. 십이 년
모든 발효액이 오래될수록 저렇게 새카맣게 간장처럼 새카매져요.
아니다.
간장도 해가 갈수록 검어, 검게 변하거든요.
아, 십삼 년 됐, 십삼 년 됐구나, 이거. 아, 십삼 년이네.
발효될수록.
십이 년, 십이 년 됐네.
이제 십삼 년.
십이 년 된. 잘 간직해야지. 이게 매실 좋다고 어린애들 너무 많이 진하게 해서 먹이면 뼈에 안 좋대요. 그 적당히 되도록이면 그러니까 오래된 발효액으로 음료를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새카매. 간장도 오래되면 새카만. 모든 효소가 다 오래될수록 검은빛이 나더라고요. 다음에 아, 올해 어떻게든지 매실을 공수해서 담아야 되는데, 응? 담아야 되는데 올해 꼭 우메보시를 활용하면 음식에도 활용할 수 있어요.
소금 대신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우메보시는 소금으로 담는 거예요.
저는 일본에 우메보시도 설탕으로 담는 줄 알았어요.
요즘에 한국에서 엄청 유행이더라고요. 그게 뭐를, 뭘 때문에 그렇게 유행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소금이더라고요.
방송에서 뭐가 타, 수입하는 사람이 방송에 그거를 홍보를 했나? 우메보시? 왜 이렇게 막 홈쇼핑몰 들어가니까 우메보시 종류도 엄청 많고 유튜브에도 우메보시 만드는, 한국 사람이 만드는 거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올해 우메보시도 만들어보고
저는 일본 방송 보면 농촌 나오잖아요.
뭘 놓치면 안 되는데 이게 너무 조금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점심 도시락 싸갈 때 그 주먹밥에 우메보시를 넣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달달한 게 무슨 맛으로 넣나 했더니 그게 아니고 짠맛이었더라고요.
이틀 전부터 덥기 시작했는데 이틀 그 기압 때문에 그런지 몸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갑자기 막 머리도 아프고. 여기가 이백 고지가 높아가지고 한국 평균 그 고지보다 이백 고지가 여기가 높대요.
하,
그래서 처음에 오면 얘가 몸살인지 뭔지 이상한 느낌이 있어요.
날씨에 따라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날씨에 따라서, 기압 차이에 따라서. 그래서 여기 날씨 변할 때 그런 병을 꼭 앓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심하게 앓았어요. 처음 오시는 분들 그거 알고 계세요. 그 몸살 같은 이상한 느낌이거든요.
그런 날은 그냥 쉬어야 돼요.
컨디션이 이상하다 할 때 있잖아요. 몸살 기운 비슷하게. 그런 날은 일을 하시지 말고요. 좀 쉬세요. 그 기압의 정상 궤도에 오를 동안 그 자기한테 맞는 기압이 이제 적응이 될 동안 그냥 있어야 돼요. 그런 날 움직이면 좀 힘들어요, 많이. 처음엔 모르고 계속 그 막 몸살약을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스스로 컨트롤을 하면 하루면은 조금 괜찮아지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사천 시간 채우기 많은 도움 바랍니다. 날씨, 라, 라오스 날씨 많이 덥고 한국도 이제 더워지기 시작한다는데 어, 몸 건강하게 잘 유지하시고요. 맛난 음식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꾹 눌러주세요.